너무 길잖아. <clears throat>
뭐가 길어.
야, 너 근데 진지하게 타겟이 안 좋아?
넌 진지하게 씨발 타겟이가 너 좋다고 하면 만날 거야?
만나진 않지. 그 말이라도 좀 좋게 해라, 임마. 얼마나 상처받겠냐.
야, 나 사실 너 좋아해. 이러면 내가 좋겠어?
나도 좋아.
아니, 나 진짜, 나 너 진짜 남자로서 좋아. 이러면 좋아?
나도 너 좋다고. 돈 잘 벌지, 어? 롤 잘하지.
뭘 돈을 잘 벌어.
아, 뭐야. 갱제 하나 더 생겼다. 갱제.
뭘 생겨?
하나, 갱순이 하나 더 생겼다.
아, 지랄하지 마, 씨.
뭐야, 얘네 원딜 없나?
어, 얘네 원딜 없어.
어?
아씨.
야, 뽀삐 노플이잖아.
아, 다리우스 왜 이래?
아, 뭔가 말투가 이 새끼도 뭔가 남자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지랄하지 마.
야, 너 어디 사냐, 근데?
대전 산다.
대전 살아? 여자친구는 있어?
헤어졌어, 얼마 전에.
왜 헤어졌어?
싸워가지고. 아, 씨발, 좆됐다.
존나 빠서?
누가, 내가?
<laughs> 아니야. 어, 얼굴에 자신감 많은가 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생각.
아, 안 돼!
아, 진짜.
풀린 노플.
목소리 얘가, 와, 재밌어.
아, 까비, 까비.
아, 우리 깡님 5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거 정글 누구지? 정글 여기 없지?
쟤네 우리 팀 정글?
어, 없지?
여기 없어.
아, 다리우스 저거 따면 되는데.
네가 이겨, 그냥 싸워.
아니야.
아, 그거 돌리는 거 있잖아.
제발.
막 후드로 까는 거.
응, 응.
그것만 피해가가지고.
그거 어떻게 피해?
그 원 나와, 거리가.
아, 이던데.
야, 편하다. 니네들이 계속 말해줘.
그래, 원만 피하면 돼.
나 오늘 6시 하이퍼 유니버스 해야 되는데, 너네 그제까지 말 많이 해라.
그게 뭐냐?
아, 나 진짜.
어제 그 병신 같은 게임 그거?
안 돼!
아, 야, 왜 이렇게 아프냐?
원딜도 없는데 져버리기.
아니, 근데 얘는 존나 스턴 지려. 이 새끼 보겸이 형 충이네. 어? 보겸이 형 좋아해?
좀 좋아하지.
보겸이 형이 좋아, 갱지가 좋아?
갱제가 좋지.
이 새끼 타겟이야.
지랄하지 마, 씨.
타겟이 음성 변조해가지고 왔어.
아, 갱 왔어, 갱 왔어, 갱 왔어, 갱 왔어.
응, 가.
아니, 안 가.
응, 어.
아, 씨.
진짜 윤이랑 내가 보기엔 갱녀랑 진짜 영양지 형이랑 하나님 끼면 이제 진짜 완전 헬파티야 진짜 보기는. 랭게임 이기고 싶어도 못 이기는.
<laughs> 야, 근데 걔 잘하던데?
그런.
어제 카타리나 하던 애.
아밍이?
어, 걘 잘하더라.
아밍이 다이아야.
근데 윤희는 좀 그렇더라.
아, 윤희는 못하지.
음.
아, 그냥 내가 보기엔 윤희를 갈아치우고 이제 채프닝으로 바꾸는 게. 그치?
어, 괜찮다.
윤희가.
아,
속상하다, 진짜.
에,
완전 완전 따고 싶은데, 지금.
쟤네?
윤아, 내가
어?
아니, 콩땅을 잘해.
야수 강해줄 테니까 야수 할래?
야스오? 약수 해볼까?
어, 골드한테 한번 받아볼래?
야, 야, 야. 플래시 안 써도 됐는데.
야필패.
뭐,
나 힐 있어.
따야 되나?
야필승! 누가 야필패래? 이상한 거 배워갖고.
아, 나 야스오 해볼까?
그래, 내가 알려줄게. 다음 판 야수 해봐.
진짜로. 그래?
어.
윤희한테 뭘 가르치는 거야, 이 미친놈아. 야, 아무것도 3천판 해놓고 저지랄하는데, 어?
아무 3000판 한 게 그거야?
어.
혹시 의슈 좀 있어, 의슈?
윤수호.
마나 없는데?
오케이, 6이다.
야, 너도 사투리 쓰네. 너도 지방 살다 왔냐?
나 충청도라니까?
아니야, 저 사투리 안 써요.
아, 그래? 아, 너 말고.
아, 미안.
나 여자한테 관심 많아. 너 관심 없어.
아,
어, 그런 거 같아.
근데 왜 나한텐 없어?
나한테 관심 있나 보네.
어? 윤희야?
왜 나한텐 없어?
아니, 너는 꼬꼬형한테 가, 제발. 내가 말했잖아, 항상. 누누이 말하지. 너는 그냥 꼬꼬형한테 가고, 나는, 채뿌닝이랑 같이 놀게.
오빠 여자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뭘 많아, 형.
여자 존나 많아, 저 새끼.
야, 야, 나는 항상 다 나를 첫 번째로 하는 사람 별로 없어.
어, 인정.
나를 첫 번째로 하는 사람이 없어. 무슨 소리야.
그냥 그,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없으면 그때 와가지고 놀던데, 쟤랑.
그래. <laughs> 이 씨발 새끼, 종국을 찔러버리기.
세컨드.
<clears throat> 종국 찔러버리네? 아, 뭔가 찔렸다.
<laughs>
아, 내 집 가자. 오빠.
<coughs>
아, 이래.
아유, CS 먹기 존나 힘들어.
방제 왜?
야, 갱제야, 너 나보다 MMR 낮지 않냐, 그거?
베리무스 형이 많이 하죠. 뭐?
그거 나보다 MMR 낮잖아, 그 아이디.
이거 몰라. 골드 5, 4 잡히던데?
족밥이네.
씨발, 골래기 새끼가 족밥 드립치네.
뭐냐, 얘?
어?
골드 무시했냐, 지금?
어, 골드 무시하지. 그럼 너는
야, 니 방에 씨발 절반 이상의 골드야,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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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하나 알려줄게.
어.
야, 진짜 하나 알려줄게. 봐봐. 너 브론즈 만나면 무시해, 안 해?
어. 나는 다 존중해, 인권을.
아, 지랄하고 있네. 내가 언제 사람 무시했냐? 티어 무시했지, 병신아?
야, 걔네가, 그 사람이 그 티어를, 어.
어, 뭐야, 야, 뭔 일이야?
야야야, 플래시, 야, 기다려봐, 나왔어. 야야, 이블린, 이블린.
야, 타릭 죽인다, 나?
아, 할 게 없다.
어디가? 야, 어디가, 이 새끼.
다대기, 다대기.
저 타릭 근데 왜 이렇게 반했냐?
뒤졌어, 이 새끼야. 아, 제발!
와, 진짜 야렉이 진짜 쓰레기 새끼야.
와.
<laughs> 나 진짜. 야, 꺼져! 오지마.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 미안, 미안.
어? 씨발, 야, 필드 새끼야.
사람이 항상 성공할 순 없어.
아, 나 진짜. 야, 필드 지리고요.
근데 다리우스 궁은 뭐야?
그 대가리 찍는 거.
야, 너 몇 살이냐, 근데?
나 21살인데?
그래, 그냥 말 편하게 해. 나는 그런 거 좋아해.
알았어.
난 선배보다 너 같은 새끼들이 좋거든.
너 몇 살인데, 너?
깝친 새끼들. 어?
너 몇 살인데?
나 21살이야.
아, 똑같은 데 지랄이야, 씨.
어? 아, 똑같은데 그냥 지랄해봤지 뭐.
아, 대단하게 하다, 씨발.
<clears throat>
21살에 사철.
아,
그렇지, 21살에 지려버리지 그냥. 어.
와!
내가 근데, 야, 내가 보기엔 윤희를 정글 보내자면 top만 보내면 알아서 살 것 같은데.
앙, 유니피.
그냥 가면. <laughs>
<laughs>
<clears throat>
타겟이한테 그 시켜보고 싶다. 앙 타겟띠.
아, 존나 더러워. 아.
소름.
앙 타겟띠.
아, 대표, 대포, 대포.
내가 왜 제 여자친구 없는지 알겠다.
나?
응.
왜?
일단 말투 자체가 더러워.
바람났어, 이 씨발놈아!
그러니까 바람나는 이유를 알겠다는 거 아니야?
그래, 이유 알겠다잖아.
뭐 지랄이야!
어?
야, 어떡해. 오빠 방송 켰다.
아니, 내 바람난 이유를 알겠네, 진짜.
씨발년, 이거. 아, 미안, 미안.
들어가자.
이게 하면 안 되지.
뭐야, 뭐야, 뭐야.
유튜털?
어?
네, 아이디 개 레어야, 이거.
뭐야.
유튜털.
아이디 개 레어야, 이거. 칭찬 졸라 받는 씨발.
야, 근데 뽀삐 왜 이렇게 아프지? 원래 저렇게 딜탱 가면 아프나?
뭐야?
어? <laughs>
야, 야, 오.
아, 진짜.
야, 여기 뭐 내려갔다. 어떤 새끼 내려갔어? 나 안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림.
에이, 형들, 욕하는 게 재밌지. 어? 다른 애들 봐봐. 그냥 조용해가지고 말도 안 하고 그러는데 그게 재밌어요, 그게? 예? 그런 건 선비방 가야 돼요, 진짜. 어.
얘네 걔 때려도 안 죽을 것 같은데.
들켜왔다. 죽여야지. 일로와, 씨.
근데 오늘 타게시가 우리 방 안 들어왔네?
가시고! 하세기!
야, 이블린 미드.
야, 저거 무적인데 왜 도망가냐?
어?
<clears throat> 야, 근데 너 잘한다.
나 야수 장인이야.
아니, 너 말고 병신아. 내 서포.
<laughs> 아, 굉장히 칭찬받아요.
자꾸 나한테 지랄이야. 야, 너 필요 없어. 니는 니가 알아서 해.
<laughs> 존나 너무한 새끼네 저거.
나 너한테 칭찬 안 할 거요.
아씨.
자꾸 왜 그래?
너 말고,
어.
야, 이 뽀삐 여기 있다.
나 너한테 칭찬할 마음 없어. 어. 그러지 말어.
아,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칭찬 한 번만 해주라 나도.
아, 싫어. 관심 없어, 너는.
아, 그래.
너 같으면 너 남자한테 칭찬해주고 싶겠냐?
잘한 건 잘한 거지.
아, 별로야, 너는. 어. 말 걸지 말어.
타게시의 마음을 알겠다.
응?
타게시의 마음을 알겠어.
근데 인정하시는 거예요?
뭐, 타깃의 마음이야. 어?
너무한다 너무해.
저 사람 인정하는데?
뭘 인정해.
아,
갱주 오빠 좋아하네. 아, 라이벌 끈으로.
좋아하지 친구로서.
난 친구로도 싫어, 임마. 어.
이 새끼 양아치네 그냥.
양아치지. <clears throat>
야, 뭔 일이야. 제가 킬을 했어.
나 킬했다. 나 1kill.
야, 윤희가 그냥 솔킬 따겠냐?
근데 다 오졌.
누군가의 도움을 항상 받지?
아, 타릭의 희생이 있었네.
어, 쟤는 그냥 혼자는 못해.
<laughs>
네. 누구의 도움 필요한 애야.
아, 탑 부서진다.
뭐가
야, 싸워. 내가 갈게.
싸우라고?
어, 기다려봐. 내가 싸우라 할 때 싸워. 미니언, 야, 아니 미니언 죽이고 있으라고!
공원, 공원.
아!
야, 이씨.
싸우고 있으라고 네가 그랬잖아.
도망갔다. 좆됐다.
<coughs>
윤희야, 오늘따라 목소리가 뭔가 돼지 멱단 소리 같아.
<laughs>
나 방금 자고 일어나서 그래.
응, 인정.
좀 씻고 씻고 그래야지, 나처럼.
야, 구인수 좋아?
아, 근데 담배 안 핀다니까 진짜.
아, 좋으니까.
하, 정말 속상하다.
몰라, 타릭 공이 뭔데?
타리쿵? 그냥 그, 시전되고 나서 몇 초 뒤에, 1초 뒤인가? 궁, 뭐, 무적 2초? 아니, 내가 보기엔 케일궁급이야. 케일궁보다 좋은 것 같아. 바로 시전은 안 되는.
저거 범위궁 아니야?
예, 조심, 조심.
미드비야.
어, 뺏었다. 야, 너 자꾸 왜 혼자 땅에 찍어?
아, 봤어요? 실수인데.
소닝아.
야, 갱제, 네가 이즈제.
어, 어, 어. 왜?
내 니 공 보고 쫄아서 도망갔다. <laughs>
나이스!
오.
오케이. 어, 왜 저 새끼가 잡았어? 내 킬 아니야? 뭐야? 너 스턴.
아, 근데 오늘은 뭔가 여러분들 게임이 평화로워요. 확실히.
제발, 제발. 일로와.
갱돌이가 있으니까, 아니, 갱돌이가 있으니까 뭔가 게임 편하네.
도망가, 도망가.
야, 도와줘.
아, 아, 아.
오늘은 덜 헬파티야.
응, 가시고.
역시 윤희가 여전히 싸주곤 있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아, 나 죽었어.
top 대가리 찍혀버리기.
나
사람이 추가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윤희 대가리 찍혀버리기.
와.
야, 뭐해?
익혀버리기, 악유니티.
응, 알리 뒤져버리기.
야, 푸닝아.
살아가기. <laughs> 네?
푸닝아, 쟤 진짜 보니까, 쟤네 보니까 답답하지?
누구야?
얘네들 두 명.
나?
아.
내 눈에는 잘해 보이는데?
나는 존나 잘하고 있는데. 야수 캐리야 이거.
어제 진짜 여러분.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잠깐만. 야, 이거 왜 이래? 아, 제발. 한 명 잡았다. 안 죽었어. 야, 이제 궁.
형이 어딨어?
궁 쏴, 이 새끼야, 궁.
야, 맞겠냐?
왜 안 맞아? 쟤 피 한 대 맞으면 죽는데.
간다, 간다, 알리 간다.
아,
아, 까비.
야!
궁 이상한 데 쐈어, 쟤.
티모 간다, 티모 간다.
야, 플래시 써서 도망갔어, 이 멍청한 새끼야.
<clears throat> 플래시다, 플래시.
자꾸 실버가 입터니까 막 답이 없다. 닥치고 해.
올드야, 임마. 말 똑바로 해.
<laughs>
알았다, 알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리우스.
다리우스 잡자, 다리우스.
야, 니 기준에 실버랑 골드랑 다른 게 뭐냐?
다리우스 잡자, 다리우스.
생각의 차이?
보상 받은 거랑,
다리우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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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우스.
아니, 야, 보상 받은 거랑 안 받은 거랑 차이 아니냐?
갔다, 갔다, 갔다.
뭐라고?
보상 안 받은 거랑 받은 거랑 차이 아니냐?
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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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릭, 타릭, 타릭.
아, 보상은 난 그렇게 신경 안 쓰는데 이제 생각의 차이가 있지, 애들이.
아, 조심. 조심, 조심. 잡는다, 잡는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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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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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잡는다, 다 잡는다.
아, 알리가.
아, 얘네 말 존나 많다. <laughs> 진짜로.
야, 푸닝이는 뭐 처음 하는데 말을 이렇게 잘해. 너 원래 사람이랑, 그런 말을 잘하는구나.
나?
아니, 너 말고. 아, 너 자꾸 너한테 뭐 꺼져,
아, 미안, 미안.
맞죠?
너는.
친화력 좋지, 내가 또.
아, 나 친화력 좋은 여자 좋아가지고.
야, 이거
아, 나 또 좋아해.
나?
싸우자. 알리님 들어가요.
갱세야, 나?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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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안 들어갔어? 아!
아, 나 스턴 먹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꽁깡도 못해.
아,
아, 내가 보기엔 존나 못해, 진짜. 아, 야또 존나 쓰레기야.
<laughs> 아, 뭐, 쓰레기?
어여여여.
이거 죽이자.
아, 최선을 다해서 다 했는데, 진짜.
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들어가.
도망가, 도망가.
아, 씨발, 또 스턴이야. 아, 진짜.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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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laughs> 아, 이즈가 잘하니까 이기네, 게임이, 진짜.
야, 이거 야수가 어그로 다 끌었다.
역시 갱제.
잘한다, 티모.
지렸다. 앙, 야수띠.
앙, 티모티.
병신 파티.
앙, 수띠.
야, 이거 먹어라, 아무나. 아니다, 내가 가야겠다.
아싸, 나 사오씨.
내가 갈게.
아니야, 아니야, 너 오지마.
네.
티모그로? 뭐가 티모그로라고?
<clears throat> 여기 애들, 내가 보기에는 약 한 번 한 거 같아.
두 벌, 두 벌.
<laughs>
어.
아, 다리 있는데 기어나고 있어. 아, 나 지금 진짜 몰랐다. 나 그거 어그로가 아니고. <laughs>
언니 top 가요, top.
야, 유나.
아, 다?
Top.
유나, 너 다음 판 야수 할 거야?
아,
그럼 내가 한번 양보해줄게. 원래 야수밖에 안 하는데.
윤수호 보여줄게.
야, 나랑 할 때 잘하는 거 하지 말라고. 너네들이 똥 싸고 내가 캐리하는 그림이 나와야 재밌는 꿀잼각 아니냐?
야,
그래서 내가,
방송을.
그러면은 안 해본 거 막 해봐도 돼?
아, 근데 그러면 진짜 질 것 같긴 한데.
됐다, 다리였어, 다리였어.
가자!
가자, 가자.
롤을 띄워주기 위해서 내가 희생할게.
가자! 잡자! 다리 있어.
안 돼, 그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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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근데 내가 보기엔 넌 네가 잘하는 거 해도 똑같을 것 같아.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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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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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야수가 캐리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온다, 온다.
야, top에 다 갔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
우리 세 명이다.
도망가, top에 다 갔어.
도망, 도망!
아, 안 갔네.
아이, 뭐야.
야, 여기 있다. 뽀삐 여기 있다. 뽀삐. 야, 여기 타릭도 있어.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나이스.
야, 뒤에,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윤이 버섯 맞은 거 봐.
아니, 뒤에, 뒤에.
잡자.
여기, 여기.
궁 써, 궁! 궁 써, 궁!
아, 궁을 뛰어야 쓰지. 궁을 어떻게 써, 그냥.
궁, 궁! 뛰어, 뛰어, 뛰어!
뛰어봐, 빨리, 알리.
뛰어, 뛰어! 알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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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좋구요.
뛰어.
들어가!
야, 니네 뭐 하냐?
좋아!
그치?
아세기!
야, 타리 궁 들어갔다.
나,
타리 궁 들어갔어.
야,
궁 맞았어.
죽여라, 죽여라.
뭐야, 안 죽어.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바로 작전 못해, 작전 못해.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뛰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즈리얼 왜 안 와?
한 번 더.
야, 나 미드 밀어.
오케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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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만 없어, 만 없어, 만 없어. <laughs>
야, 오합지졸 한번 보자.
죽여, 죽여.
오, 오, nice, nice, nice. 살았다.
야, 내가 트페 죽이러 갈게.
아, 많아.
아, 나 진짜.
개쩔었다, 개쩔었어.
네, 믿었다, 진짜.
우리 부실 형님들 게임하는 거 보니까 웃기다.
뭐야?
야스오 믿었다.
아, 개쩔었다, 야수.
아, 더블.
아니, 내가 왜 안 따요? 나는 게임 열심히 하고 있어. 난 이런 게 좋아.
앙수띠.
안 갱지 왕따띠. <laughs>
<laughs> 아, 여러분들 저
띵.
수띠.
소야 안 됐어요. 왜 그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갱제 없이 게임 풀려버리기.
아니, 야, 지금 사실상 게임은 내가 조용히 잘 캐리하고 있는 거야.
갱제 아무 쓸모 없어버리기.
어?
아, 지금 완전 야스오 캐리 아닌가? 아.
야수 캐리지.
나는 꿀 빠는 거지. 어?
하드 캐리지, 이거는.
뒤에, 뒤에, 뒤에. 다리.
간판 아무무. 오,
아, 나이스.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근데 아무무를 하면 있잖아.
와, 씨.
내가 캐리를 해버리니까 게임이 재미가 없어진다고.
이 새끼. 윤희야, 너는 아무 뭐 하나 안 하나 그게 그거야.
<laughs>
어?
언니 완전 잘하시던데요.
야, 유나, 너 캐리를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완전. 같이 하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어.
상대방 캐리한다는 거 아니야?
야, 원래 여자는 여자끼리 싸워야 돼.
그치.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야, 나는 내가 약간 여자를 좋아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인정한다.
아니, 여자랑은 여자랑 싸워야 돼. 무슨 소리야. 어?
그게 일배 아니야?
어?
그게 일배 아니야?
뭔 소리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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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완전 티버 살리러 간다,
나
살려줘,
간다, 간다.
죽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간다, 간다, 티버 살리러.
가시고!
살려줘. 아!
아, 까비, 까비.
정면.
아, 내가 보기엔 오늘따라 윤희가 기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어제보다 좀 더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어제 꼬꼬 형이랑 듀오하고 나서, 어?
죽어야 돼.
<laughs> 아니, 얘가 어제 꼬꼬형이랑 좋아하더라고.
안돼.
어. 그래가지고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애가 목소리가 좀 활기차진 거 아닌가.
지금 너무 지금 막 신나가지고 있잖아.
리자 스턴.
야, 꼬꼬형이랑 약속 잡았어?
어, 네.
어?
꼬꼬형이랑 약속 잡았어?
네.
야, 이거 야, 존나 많아.
내가 감히 뭐.
야, 가자. 야, 야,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지렸다 하세기.
어, 야수가 잘하는데?
살려줄게.
가자. 찔러, 찔러.
아,
응.
와, 트리플.
야,
잘해.
앙 triple D.
오. 야, 이런 일반 게임 얼마나 좋아.
이거 야쏘 방송인가요?
앙 triple D.
아, 쩌랭.
이런 일반 게임 얼마나 좋아.
아, 지렸다 지렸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지려버렸다.
이걸 티모가?
근데,
알플레이에.
이걸 티모가?
이거 어제랑 좀 다르지 않습니까?
나 이제 뭐 할까? 나 뭐 할까? 추천 좀.
역시 이래서 남자가